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세바칠 강연을 맡게 된 조원형이라고 합니다. 사실 세바칠 강연을 준비하면서 뭐 여러분들과 같이 아, 이걸 도대체 뭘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네, 막 앞에 막 발표하신 분들 보니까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생각이 한 거 하나 있긴 있었는데 그걸 완전 갈아엎고 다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laughs> 살짝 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하여튼 잘 들어주세요. 근데 그 새로 한 거나 예전에 준비했던 거나 공통점은 우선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바칠이라는 강연이 제 처음이자 그 마지막 강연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저의 개인적인 그런 이야기를 좀 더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좀 더 의미가 있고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하나고죠. 하나고 일반 전형이 보통 막 서울에서 뽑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분들도 대부분 막 서울에서 뭐 오신 분이 좀 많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아, 근데 저도 서울에서 왔긴 왔어요. 근데 제가 서울에서 애초부터 산 건 아니에요. 저는 그 서울 저 밑에 있는 용인이라는 곳에 왔어요. 경기도 용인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서 거기에서 초등학교 때까지 거기서 쭉 살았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초등학교 그때 생활은 되게 소극적이었어요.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되게 막 사람들 앞에 되게 말 잘 못하고 되게 막 뭐 살짝 지금도 그런 면이 있는 것 같긴 한데 하여튼 그때는 좀 심했던 걸로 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잘 말을 걸지 않고 친구도 그렇게 많지 않고, 아, 근데 다행히 저하고 마음이 맞는 두 명의 친구가 있어서 그래도 초등학교 생활 잘 보내긴 보냈는데 하여튼 초등학교 생활은 그랬어요. 그렇게 좀 자신감이 없고 그랬었는데 이제 중학교를 이제 서울로 왔잖아요. 근데 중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시험이 생각보다 좀 잘 나온 거예요. 네. <laughs> 잘 나왔어요. 그런데 사실 막 초등학교는 막 내신 같은 것도 없고 막 그런 기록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실감하지 않았는데 중학교 와서 딱 오니까 잠깐만, 나 뭐지? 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냥 알 수 없는 자신감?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자신감 있게 되어서 벌써 이번에는 내가 또 용인에서 서울에서 왔으니까 좀 더 색다른 것이다. 그리고 또 제가 초등학교 동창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왔으니까 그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봐야겠다 해서 자신감을 내서 좀 더 친구하고 좀 더 말도 많이 걸어보고 그래서 친구들 좀 더 많이 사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마음을 딱 열기 시작했는데 아주 크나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친구를 딱 만났는데 친구를 어떻게 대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등학교까지 제가 굉장히 혼자 있었고 혼자서 놀기 좋아하고 혼자서 생각하기 좋아하고 그랬는데 막상 친구하고 막 지내려다 보니까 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상황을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되게 막 망설이고 우물쭈물대고 그런 때가 좀 꽤 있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중학교 때라도 이렇게 좀 나섰던 그런 것들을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이렇게 함으로써 많이 배우고 그리고 저 자신이 성장하는 것이 조금씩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뭐 중학교 생활을 쭉 보냈는데 그러다가 고등학교에 이렇게 왔죠. 하나고등학교 이렇게 왔는데 여기 하나고등학교 와니까 딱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주변이 쫙 사람들이 다 공부의 신들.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막 주변이 다 공부의 신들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여기 와서 잠깐만 내가 여기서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망설임도 되고 그랬는데 제가 고등학교 와서 갑자기 든 생각이 뭐냐면 진짜 독특하게 한번 살아보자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거의 큰 영향은 제가 중학교 때 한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이 사실 되게 늦게 결혼하셨어요. 근데 그래서 사실 저 가르치실 때 애가 이제 한 1년 됐었나 이제 돌을 맞이했었나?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막 애 사진을 보여주고 했었는데 되게 막 수업 시간마다 독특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시고 막 틈날 때마다 막 자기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갑자기 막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 선생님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마치 하늘 나는 것 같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왠지 그런 선생님도 계시고 하니까 왠지 한번 독특하게 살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본 것이 바로 연극부죠. 네. <laughs> 한번 연극부를 하면 솔직히 시간이 좀 많이 들고 하긴 한데 그래도 꽤 재미난 경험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막 처음으로 분장도 해보고 9월 연극 때는 안 그랬는데 6월 연극 때는 확실하게 분장했거든요. 그래서 완전 얼굴이 완전 하얘졌는데 그러니까 막 분장을 딱 하고 나니까 거울을 딱 봤잖아요. 근데 거울 보니까 거울 앞에 있는 내가 내가 아닌 거예요. 진짜 너무나 다른 모습인데 그리고 막 볼 때 막 치마도 입어보고 여장도 해보고 막 <laughs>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런 도전들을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노력하고 있는데 이제 1학기가 끝나고 여름방학이 돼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 가만히 생각해본 거죠. 과연 내가 그동안 이 하나고에서 1학기 동안밖에 안 됐지만 잘 살아왔나? 근데 그 답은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1학기 동안에 되게 막 중구난방으로 살았다? 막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어떻게 좀 해결하고 싶은데 이렇게 마음이 들었는데 그때 저에게 되게 감명을 줬던 그런 시가 하나 딱 왔어요. 그 시가 사실 영어 시예요. 그 Do not go gentle into the good night이라는 시인데 첫 구절 딱 알려주면 이런 거거든요. 막 Do not go gentle into the good night, only to rave at the close of day. Rage, rage against the dying of the light. 이런 건데 내용을 대충 알려주자면 그러니까 이 시가 시인이 자신의 아버지를 위로해주기 위해서 쓴 시예요. 근데 이게 해가 지고 이제 밤이 오잖아요. 근데 그 밤이 그 고요하고 아름답게 보이다고 해서 절대로 그것에 순수히 넘어가지 마라. 그거에 대해서 항상 들끓고 일어나서 항상 열정적으로 살아라. 그런 내용이 시예요. 그런데 그 시가 저에게 인상 깊게 줬던 것이 되게 저에게 진실로 대해서 열정적으로 살아가면 뭔가 옳은 길이 찾아오지 않을까? 언젠간 그런 바른 날이 오고 나에게 올바른 미래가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2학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사실 2학기도 뭐 잘 보내고 싶고 앞으로 저희 남은 생애도 잘 보내고 싶은데 하여튼 저는 앞으로 저 자신에서 진실되게 행동하자. 그리고 그러면 언젠가 좋은 날이 찾아올 거다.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지금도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어서 감사합니다.